안녕 얘들아, 난 마샤야. 친하게 지내자. 선생님 전 어디 앉아요?
어, 그래. 마샤는 곰 옆에 앉아줄래?
네.
자, 오늘 새로운 친구 마샤가 있고요. 또 다른 친구가 한 명 더 전학을 왔어요. 자,
이사벨라예요.
어, 이사벨라구나. 자, 그럼 친구들한테 나와서 인사해 볼래?
안녕 이사벨라.
어, 안녕.
어, 안녕.
나는 마샤라고 해.
나는 마샤라고 해. 우리 둘이 친하게 지내자.
그래, 그래. 자, 이사벨라, 자, 티니핑 옆에 가서 앉을래?
네.
자, 자리 앉아주세요. 자리 앉아야 돼요. 자, 그러면은 어서 앉고 우리 오늘 수업하자.
우리 집에 초대할게.
그래. 자, 곰도 왔고 이사벨라도 왔고. 자, 오늘 수업은 수학 공부할 거예요.
야! 선생님, 저
음,
마샤랑 앉으면 안 돼요?
그래. 그러면은 곰은 뒤에 앉고, 자, 같이 앉아봐라.
나는 마샤랑 앉고 싶어요. 마샤는 친구예요.
어, 곰이 또 그래, 마샤랑 친해서 곰이랑 앉고 싶구나. 자, 오늘은 곰이랑 마샤 같이 앉고, 내일은 이사벨라랑 마샤 같이 앉도록 하자.
봐봐. 안녕하세요.
어, 누구야?
마리가시요. 제가 데리고 왔어요.
마리가.
이사벨라.
어, 그래.
춤 추고 왔거든요, 오늘.
음, 그래. 그러면은 다 같이 이제 공부하자. 빨리 뒤에 자리에 앉아라.
네. 이사벨라, 어서 내려와.
자,
전 여기 앉을게요.
어, 앉는 건 그냥 뒤에 앉아줄래? 빨리 수업해야 되니까.
에, 나 여기, 여기 앉고 싶은데. 안 되겠네.
자,
내가 그런 양보할게.
그래, 그래.
나도.
그래.
야, 앉아.
자, 어서 빨리 앉아라. 수업을 해야 돼. 앉는 시간이 오래 오래 걸리면 안 된다.
네.
어서 빨리 앉아줄래?
네.
자, 오늘은 덧셈을 할 건데요. 문제를 낼게요, 선생님이.
네.
자, 일 더하기 일은
이요!
이. 그래, 잘했구나.
이사벨라가 맞췄어.
와, 이사벨라. 이사벨라 잘했어. 자, 두 번째 문제. 일 더하기 이는?
삼!
와, 또 누가 맞췄지?
이사벨라요!
이사벨라. 음, 너무 잘하는데. 자, 마지막 문제를 내겠어요. 이걸 내고 수업을 끝낼게요. 이 더하기 이는?
십삼! 십사?
이 더하기 이는?
이, 일?
이,
이, 삼!
이 더하기 이인데?
이 더하기 이!
사잖아.
사.
음, 더 공부들 해야겠다. 다들 공부 열심히 해야겠어. 알겠지요?
네.
자, 그럼 오늘 수업은 끝났어요. 다들 모두 집으로 갑니다. 자, 놀 사람은 같이 놀고 해요. 선생님은 갈게요.
네. 네.
안녕. 내일 봐.
네. 저는 갈래요.
그래, 다들.
선생님, 우리 같이 집에 가요.
그래, 그래.
이거 좀 들어주세요.
그래. 자, 이쪽에 친구들 빨리 집에 가든지 하자.
저는 마리가시랑 더 놀고 갈게요. 마리.